저희 간단한 자기소개 해주실 수 있나요?
네, 저는 1학년 음악을 담당하고 있는 최진 선생님이고요. 1학년 7반 담임이기도 합니다.
아, 다음 가방 소개해 주세요.
이게 도대체 <laughs> 왜 궁금한지 모르겠는데 정말 있는 그대로 갖고 왔어요.
네네네.
학생들이 선생님의 가방을 궁금해할까 참 궁금하긴 한데
학생들은 선생님들의 모든 걸 궁금해하죠.
그래서 어제 책이라도 넣어야 되나 좀 고민을 했습니다만 그냥 있는 그대로 갖고 왔어요.
네네네, 감사합니다.
뭐 소지품을 꺼내줘야 돼요?
네, 우선 가방 소개해 주시고.
네. 우선 쌤은 가방이 여러 개가 있는데 가방을 좋아하는 가방에 그 조건이 있어요. 항상 가벼워야 되고요.
음.
많이 들어가야 돼요.
<laughs>
그래서 천 가방을 많이 갖고 있고요. 선생님이 요즘 가장 많이 들고 다니는 가방입니다.
네, 그럼 다음으로 가방 소개해 주세요.
네. 선생님, 그 속안에는 항상 갖고 다니는 게 늘 고정적으로 돼 있는데 우선 선생님 지갑.
네.
네, 지갑이 있고요. 돈이 뭐 색깔별로 있을 만큼 있네요. 네, 네.
오.
지갑, 네. <laughs> 자, 그리고 선생님이 꼭 필수품이에요. 지금 쓰고 있는 안경도 있는데 사실은 선생님이 이제 나이가 있다 보니까 돋보기거든요.
네. 아, 네.
<laughs> 돋보기라 음악실에도 있고 학년실에도 있고 가방 속에도 있어요.
<laughs>
그래서 항상 예쁜 여러분들을 보기 위해서 돋보기를 재착용을 하고 있습니다.
아,
그 다음에 선생님 휴지? 뭔가 부끄러운데? <laughs> 자, 그 다음에 물티슈?
네.
네, 물티슈가 있고요.
다 어디 제품인가요?
그냥 마트에서 산 거예요. 다 마트에서 산 거고, 이것도 뭐 비싸지 않은 동네 안경원에서 일반적으로 구입할 수 있고요.
아,
그 다음에 선생님이 화장을 막 잘하는 화장도 아니고, 그냥 예의상 살짝만 하는 화장인데, 선생님은 그냥 오일 제거 팩트 하나 갖고 있고, 그 다음에 선생님이 제일 사랑하는 애장품인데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쓰던 거예요.
네. 오.
네, 몇십 년 되었습니다. 선생님 챕스틱 딸기맛. 네, 딸기맛 아주 애용하고 있고요.
아.
자, 그 다음에 이게 립글로스 겸 립스틱.
네.
화장품이 딱 이렇게 갖고 다닙니다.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? 자, 차키.
아, <laughs>
자, 선생님 차키 있어야 되겠죠? 차키.
혹시 무슨 차인지 여쭤볼 수 있나요?
아반떼입니다. 선생님이 아반떼를 너무 좋아해서 이 전차도 아반떼, 그 다음에 요번에도 아반떼 이렇게 하고 있고요.
아, 음. 좋아하시는 이유 같은 거 있나요?
선생님이 막 몸이 크지 않아서 대형차는 시야가 너무 <laughs> 높아가지고 잘 안 돼요. 다리가 그렇게 길지 않아요. 중소형차 이렇게 애용하고 있고요.
네네.
아이고, 뭐 이게 여러 가지가 있네. 자, 여분 머리끈 있고요. 그리고 예전에 가족여행 갔을 때 들어있던 것 같은데 혹시 불시에 뭐 출장을 가거나 이럴 때 양치할 일이 생길까봐 예비로 하나 갖고 다니는 거고, 학교는 따로 갖고 다니고. 그러고 보니까 이 관련된 제품이 많네요. 휴대용 치실, 또 휴대용 다른 치실, 그 다음에 선생님이 좋아하는 맛 이클립스.
음.
네, 이클립스는 초록색도 좋아하고 파란색도 좋아하고 분홍색 다 좋아하는데 특히 파란색이 아주 청량합니다.
아,
그 다음에 아마 이제 여러분들 선생님이 얼마나 더위 많이 탄지 알죠? 음악 시간이 항상 춥죠?
네, 네.
필수품입니다. 선생님 겨울에도 갖고 다녀요. 제 필수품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선생님 머리가 너무 많네요. 뭐 꺼내다 보니까. 자, 머리가 길어가지고 머리빗. 그 다음에 항상 우리가 이제 출장이나 이런 거 갈 때 선생님들은 꼭 필기할 게 필요해서 볼펜, 색깔별. 그 다음에 핸드크림. 선생님 이 핸드크림 굉장히 애용하고 있는데 손이 좀 많이 건조하고 선생님이 연주를 많이 하기 때문에 꼭 핸드크림은 잘 갖고 다닙니다. 이거는 매너 거울 간단하게 엄청 많은데, 야, 기름종이. <laughs> 기름종이 하나씩 뺐을 수 있어요. 네, 기름종이. 이제 마지막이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이게 뭐라고 하더라? 아로마 오일 같은 거 같은 것 같아요. 이제 이게 심신을 편하게 해주는 거라고 해서 선생님 이렇게 한 번씩 피곤할 때 이렇게 발라가지고 하면 되게 좋은 향이 올라오거든요.
아,
그래서 이렇게 모두 가방 탈탈 털은 것 같아요.
그럼 저희가 질문 몇 개만 드려도 될까요?
네.
평소 학생들한테 인기가 많으신 걸로 유명하신데 그 인기를 체감을 하시는지.
내가요? <laughs> 아니, 그렇게 생각해주면 너무 고마운 일이고, 선생님이 이 학교에서 지금 4년을 근무를 했는데, 진짜, 떠나고 싶지 않은 학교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점점점 이제 학생들이 이제 많이 만날수록 더 좋아지고 있고, 또 고등학교로는 또 처음이기 때문에 제일고에서 이제 올해가 마지막이라 좀 아쉽긴 한데, 네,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, 또 선생님은 음악교사로서 음악 수업을 사랑하거든요.
어.
그래서 이제 학생들이랑 좀 즐겁게 수업하는 게 너무 행복합니다. 고마워요. <laughs>
그리고 저희가 몇몇 학생들한테 질문을 받아봤는데 음악쌤의 성품이 너무 좋다는 말씀을 많이 들었어요. 혹시 그런 이유가 있나요, 따로?
누가 그랬는지 명단 좀 보내줄 수 있나요? <laughs> 개인적으로. 아니, 선생님 성격, 아이, 그런, 너무 갑자기 부끄러운데? 그렇지는 않고 선생님은 좀 이제 교사로서 생각하는 교육관이 있어요. 우리 학생들을 너무 사랑하고 이제 다 예쁘죠. 너무 예쁜데 또 잘못이 있을 때는 알려줘야 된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좀 엄격해야 될 때는 좀 엄격하게 하고 있고 또 이제 친구처럼 대해줄 때는 또 친구처럼 대하고 있고 선생님이 조금 이렇게 표현이 좀 많은 편이에요. 그래서 약간 과도하게 많다? 그래서 어떤 학생들은 좀 당황을 하기도 하지만 또 하여튼 서로 잘 표현하고서 지내는 게 선생님이 좋은 것 같아서 그걸 좋게 봐줬다니 고맙네요.
혹시 가치관이 따로 있으신지?
가치관, 집 가훈이 있는데 이제 가훈이 한결같은 마음으로 예요. 그래서 너무 이렇게 변화무쌍한 것보다는 선생님이 교직에 있기도 하고 또 가족에 대한 것도 그렇고 나 자신에 대한 것도 그렇고 좀 한 가지 마음으로 계속 잘 이끌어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
마지막으로 딱 세 가지 물품만 가져갈 수 있다면 뭘 가져가실 건가요?
어디를 가져가는데요?
예를 들어서 무인도에 가셨다. 여기 나온 물품들 중에.
무인도에서 여기 나온 물품 중에서 <laughs> 자, 여기서 고르면 우선 선생님 안경, 선생님 눈이에요.
아, 네. 네네네.
눈. <laughs> 그래서 안경 꼭 있어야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선생님이 더위를 못 참기 때문에 부채 가져가겠습니다. 부채. 자, 선생님의 가장 오래된 친구를 골라야 될 것 같아요. 자, 입술이 트면 못 삽니다. 자, 챕스틱 이렇게 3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 네.
저희 그럼 이상으로 저희 물품들 하나씩.